정말로 보고 싶은 사람들이 꿈에 나올 때면 잠에서 깨어 누워있는 채로 무기력한 울음소리를 내는 것이 전부였다. 그 사람들 다신 보지 못하게 될 때에 나는 어떻게 울어야 하지? 누구나 한 명쯤은 보고 싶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다시는 볼 수 없는 사람일수록 더욱 보고 싶어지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랑 갔던 곳이나 같이 먹었던 음식을 볼 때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하염없이 멍하니 있을 때도 있고, 하늘을 바라볼 때도 있고, 사진을 볼 때도 있고, 만나면 언젠가는 반드시 헤어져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받아들이기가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가장 괴로운 이별. 내가 겪은 이별 중 가장 애처로웠던 이별은 잘못한 것도 없는 내가 미안하다는 말만 계속 내뱉다 끝이 난 이별이었다. 나는 잘못이 없는 걸 알면서도 헤어지자는 말 한마디에 미안하다고 더 큰 사람이 되어서 네가 만족하는 사람이 되겠다고 비굴하게 꿈틀댔고, 걔는 내가 고작해야 꿈틀댈 사람이라는 걸 알고 더 짓밟았다. 넌 고작해야 꿈틀밖에 못할 거야. 이렇게 다 알고 있으면서 위에서 나를 깔보았을 때 내가 얼만큼이나 벌레같이 보였을까? 그야말로 피해자와 가해자가 뒤바뀐 상황이었다. 그래도 한때 서로가 사랑했던 사이라고 믿었지만 지금 생각하면 나는 걔에게 더 이상 아닌 거였다.
사실 이것이 내가 겪은 이별 중 가장 괴로운 이별이라고 했지만 웃기게도 이별을 할 당시에는 그 순위를 매길 수 없다. 사랑했고 헤어진다면 그 누구와 이별을 하더라도 그때 그 이별이 그동안 겪은 이별 중 가장 큰 아픔일 테니까. 또 그래서 가장 괴로운 이별이 걔와의 이별이다. 헤어진 그 순간에도 가장 아팠지만 시간이 지나 내가 더 성숙해지면, 그래서 더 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면 더 괴로운 헤어짐으로 증폭되는 기억. 오히려 더 미워지는 사람, 더 잔인해 보이는 상황. 그리고 그런 사람과의 고작 꿈틀거렸던 마무리. 시간이 지날수록 농익어지는 미움과 아픔, 그리고 창피함. 지나보니 내게 가장 괴로운 이별은 그런 이별이었다. 당신의 자국들. 오랜만에 나선 카페에는 당신이 즐겨 마시던 티라미슈 라떼를 추천해주는 카페 주인장이 있었고, 라면을 사러 들어섰던 마트에는 당신이 좋아하던 인스턴트 크림 수프가 내 어깨 높이에 걸려 있었다. 머리를 자르러 들어섰던 미용실에는 당신이 좋아하던 스타일을 추천하는 미용사. 집으로 돌아오는 2호선 열차 내가 앉은 자리의 맞은편에는 당신이 사고 싶다 말했던 운동화를 신은 사람이 앉아 있었다. 새로운 시작을 뜻하는 2018년 달력 곳곳에는 당신과 챙겼던 기념일의 날짜가 나의 눈을 멈춰서게 했고, 오늘 집 문 앞에 붙어있는 전단지는 당신이 즐겨 먹었던 떡볶이집에 전단지가 붙어있다.
나는 잊고 지낼 것만 같았던 당신을 세상이 그렇게나 기억하고 있는 날이 묻어냈다. 조용한 새벽에 노크를 하며 돌아가는 시계바늘 소리처럼 선명했고 어디선가 겪었던 것만 같은 느낌의 데자뷰처럼 낡은 기억이었다. 온 세상이 당신을 기록한 수첩처럼 한 장 한 장 쉬이도 읽히던 날, 여러 모습의 당신들에게서 벗어날 수 없어서 세상을 지우고만 싶던 그런 날들. 지우려고 해도 자국이 남아 형태를 알아볼 수 있을 것만 같은 연필 자국처럼 꾹꾹 눌러 담아 적어갔던 당신에 대한 모든 자국들. 감정 낭비. 예전에는 전혀 와닿지 않았던 감정 낭비라는 말. 요즘에서야 뼛속 깊이 실감한다. 언제는 시간 낭비라거나 돈 낭비라거나 이런 말들을 써가면서 내가 가진 것이 자주 아깝다는 생각까지 드는 순간들이 있었다. 감정 낭비도 이와 같이 아깝지만 한 내 마음을 상대에게 쏟아내야 할 때 감정 낭비라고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왔다. 하지만 낭비라는 개념을 내 생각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 있었다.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순간 낭비를 한 것이 아니라는 것. 나는 많이도 놓치고 살았다. 아깝다 생각이 드는 것은 단순히 내가 가진 시간을, 돈을, 마음을 쏟아부을 준비가 되지 않았을 뿐이지 정확히는 낭비라는 개념이 아니었던 것이다. 흔히들 좋은 식재료를 두고 버릴 것이 없다 라는 수식어구를 붙이곤 하는데 그동안 나의 마음을 쓸만하지 못한 식재료였을까 생각이 드는 마음.
둘의 관계에서 나의 마음은 버릴 것이 가득했다. 누구를 위해 마음을 손질하는 동안 나가 떨어진 행복이 너무도 많다. 나는 맛있게 먹어주지도 않을 손님을 위해 나의 마음을 도려내고 도려내어서 기별이 가지 않는 대접을 하는 것이다. 상대도 나도 만족하지 못하는 대면이 자주 있었다. 그것이 감정 낭비였구나 생각했다. 하지만 그때의 나는 그것이 낭비라는 것을 깨닫지 못했고 열심히 사랑하는 줄로만 알았다. 내가 열심히 다듬어주면 만족해 줄 거라고 굳게 믿었기 때문에 다시 그만큼 되돌아올 줄로만 알고, 되돌아 생각해보니 아, 그것이 낭비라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지. 그래서 감정 낭비라는 것이 무섭다. 그때의 나에게 전부였던 마음이 결국은 상대에게도 나에게도 별 볼일 없는 마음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사랑한 것이 무엇일까 하는 공허함과 또 누구에게 나의 마음을 도려내야 할 날이 올까 하는 두려움이 먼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저 하찮은 돌멩이를 보아라. 친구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아무리 노력해도 진전 없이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말이다. 네 인생의 무게가 그토록 무거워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말이다. 네가 두려워하는 그 흔들림 말이다. 흔들리고 있다는 것은 곧 나아갈 준비를 한다는 것이니 너무 불안함에 휩싸이지 않아도 된단 말이다.
돌멩이가 그렇다. 작고 가벼운 돌은 작은 물살에도 쉽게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닥에 부딪혀 쉽게 닳아버리고 바위 틈에 껴버리곤 한다. 무거운 돌은 쉽게 나아가지 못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거센 물살을 만나 더 멀리 멀리 굴러갈 때가 있다. 그 무게를 받아 멀리 나아가는 것이다. 무거운 돌일수록 말이다. 거세게 흔들리는 자신을 기회 삼아 떠나는 것이다. 남들은 두려워 숨는 물살에 힘을 얻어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무거운 짐을 진 삶일수록 말이다. 그러니 너보다 먼저 나아가고 있는 것들을 부러워할 필요 없다. 너는 그 무게를 잃지 말고 그 자리에 떳떳하게 있으면 되는 것이다. 너의 그 무거운 짐까지 멀리 멀리 떠밀어줄 거센 물살이 올 것이니, 언젠간 올 것이니 보아라. 저 하찮은 돌멩이도 제때를 기다리고 있다. 그러니 너는 불안한 대로, 흔들리는 대로 그 자리에서 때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다. 흔들리는 것이 두려워 숨어있지 않으면 되는 것이다. 친구야, 그렇게 너의 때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다.